네, 안녕하세요. 권태로운 커피 생활입니다. 오늘은 면하트. 자, 면하트는 어디에 필요하냐? 이 급 실기시험 어, 하실 때 면하트를 주로 사용을 하고, 그 다음에 라떼아트의 기본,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면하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면하트를 그리는 세 가지 원리만 이해해 주신다면 누구나 쉽게 면하트를 그릴 수 있고요. 자, 첫 번째, 면하트를 그리실 때는 이 잔에 어느 정도의 스팀된 우유를 부어줄 건지, 이게 첫 번째입니다. 두 번째, 어, 스팀된 우유가 어느 정도 찬 다음에 어느 지점에서 피처가 시작을 할 건지, 그리고 어디까지 그림을 밀어줄 건지. 다음 세 번째는 이 피처의 뒷부분을 어느 정도 들어서 그림의 크기를 완성을 시켜 줄 건지. 요거 세 가지만 오늘 이해하신다면 누구나 면 하트를 잘 그리실 수 있습니다. 넘어가 보시죠. 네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영상 보시고 오셨는데요. 첫 번째는 어, 보셨겠지만 면 하트가 잘 그려지는 과정을 그린 거고요. 두 번째, 세 번째는 어, 뭔가 평상시 잘 안 그려지던 모습들을 그려봤는데, 그래도 뭐 어느 정도 그림이 좀 나와가지고 이걸 어떻게 설명해 드릴까요? 설명을 조금 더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. 자, 두 번째 영상 같은 경우에는 피처, 이 우유의 잔이 너무 적게 찼을 때부터 그림을 그리러 갔을 때고요. 세 번째 영상 같은 경우가 많이 나타나는 현상인데, 피처의 이 높낮이 조절 실패에 의한 어, 그림이 작아지는 형태입니다. 자, 어떻게 하면은 잘 그려지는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첫 번째, 이 잔 기준 잔 기준에서 우유의 양이 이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 사이가 되는 지점에서 시작을 합니다. 우선 크레마 안정화를 하고, 크레마 안정화는 이쪽 영상 보시고, 크레마 안정화를 하고 그 다음에 그림을 그리러 가는 시점, 그 시점이 바로 잔의 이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 정도가 채워졌을 때의 시점입니다. 자, 두 번째. 자, 그러면은 잔에 우유가 어느 정도 찼어요. 그러면 어디로 그림을 그리러 가냐? 자, 이 전체 잔 기준을 십자가를 한번 그려보시고 가운데에서 윗지점, 내가 그림을 그리러 가기 시작할 지점을 삼분의 일로 나눕니다. 삼 등분을 합니다. 그리고 시작되는 지점은 첫 삼분의 일 지점. 처음에 피처가 내려오는 이 지점이 첫 삼분의 일 지점에서 어디까지 밀어주냐? 바로 가운데까지 피처를 쭉 밀어줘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피처만 밀어주면 되냐? 안 되죠. 잔이 채워지기 때문에 넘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천천히 이렇게 세워줘야 되겠죠. 근데 세 번째 영상 같은 경우에는 스타트 지점이나 이런 게 괜찮았는데 왜 그림이 작냐? 바로 피처가 떠서입니다. 자, 우리가 도화지에 펜을 가지고 그림을 그리러 갈 때 보면 펜이랑 도화지가 어느 정도 붙어 있어야지 그 다음에 그림이 그려지죠. 그러면 너무 붙어버리면 그림이 왕 이렇게 나와버릴 거고, 떨어져 있으면 그림이 점점 점점 작게 그려진다라는 거죠. 그래서 세 번째 영상 같은 경우에는 피처가 이렇게 뜨는 모습을 보일 겁니다. 네, 피처가 잔에서 피처가 이렇게 떠 있는 모습이 보여요. 제가 교육을 가거나 강의를 했을 때 가장 많이 나오는 실수입니다. 자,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잔에 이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 사이가 차고 스타트되는 지점이 삼분의 일, 십자가에서 윗부분에서 삼분의 일 지점에서 스타트를 하고 잔을 천천히 세우면서 피처를 뒤를 들어주셔야 돼요. 피처가 너무 떨어지면 안 돼요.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살짝 우유와 닿을랑 말랑을 유지하면서 들어주면서 천천히 앞으로 가면서 가운데 들고 마무리. 박자가 중요합니다. 잔은 세워지면서 채워지면서 피처는 앞으로 가야 되는 이 박자. 잔이 세워졌을 때는 우유가 다 차야 되고 피처가 가운데 와야 됩니다. 이 박자가 맞아야지 면하트가 예쁘게 그려지고, 이게 바로 기본기입니다. 이것만 되시면 하트를 하고 싶으시면 이 첫 번째 삼분의 일 지점에서 중앙으로 올 때 동안 핸들링을 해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